안녕하세요. 고등학교 1학년 다락원 2과 본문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지금 물의 순환 과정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 상황인 거죠? 기억나시죠? 앞에 부분 정리 안 해줘도 되겠죠? 자, 바로 들어가 볼게요. Condensation is the process. 자, 우선 단어 모르면 안 됩니다. 여기 지금 바로 보이는 세 줄 따라라라 다 주어가 조금 어려운 단어일 수도 있긴 하지만 핵심 용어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고 있으셔야 돼요. Condensation, evaporation, precipitation. Condensation은 뭐예요? 응결. Evaporation은 증발. Precipitation은 강수, 강우 이런 뜻이거든요. 단어부터 우선 챙겨 놓으세요. 알겠지? 자, 그럼 다시 첫 문장. Condensation is the process. 응결이라는 건 과정입니다. 문장 끝난 줄 알았는데 through which라고 되어 있네요. Through는 전치사인 거 아시죠? 그래서 through which 이렇게 끊어서 그냥 두 번째 문장처럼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. which의 선행사는 당연히 뭐겠어? 과정이겠지. 그러니 which 자리에 process 그대로 넣어. 그러면 through process 하면 뭐야? 과정을 통해서. 이해됐죠? 별거 아니야. 과정을 통해서 a gas, 기체, such as 예를 들어서 어떤 기체? Water vapor. 이제 수증기와 같은 그런 기체가 changes into a liquid. 뭘로 바뀐다? 액체로 바뀝니다. 여기까지가 이제 관계대명사절인데 관계대명사 관대 앞에 지금처럼 전치사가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뒤에 문장이 완전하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. 되셨죠? 예. 자, 똑같은 구조로 두 번째, 세 번째 문장도 같이 따라 나오는 거예요. Evaporation, 증발은 is the process, 과정이다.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액체가 바뀐다. 뭘로? 기체로 바뀐다. 마찬가지 세 번째 precipitation, 강우는 과정이다. Through which, 그 과정을 통해서 물이 falls, 떨어집니다. To the ground, 바닥으로. In liquid or solid form. 자, in a form이니까 형태로, 어떤 형태로? 액체나 고체의 형태로 바닥에 떨어집니다. 이해되셨죠? 자, 그리고 밑에 그 Water Dance라는 그 시가 계속 이어서 나오고 있죠? 계속 가볼까요? I am the clouds. 저는 구름이에요. Carried by winds from distant seas. I move, growing heavier, growing darker, returning. 이렇게 돼 있네요.
나는 구름이고요. 이 carried by, 이게 문장이 아닌데요, 쌤? 이런 말을 많이 하던데, 시잖아, 시. 시니까는 딱 문장이 아니라 구절, 구 형태로도 많이 나올 수 있겠죠. 그러니까 그런 거에 너무 문법적으로 틀린데요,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이런 것들은 잘 챙겨 놓으셔야 돼요. 내가 운반하는 게 아니라 뭐에 의해서? 바람에 의해서 운반된 채로. 어디에서부터 왔대? From 먼 바다로부터 바람에 의해서 운반된 나는 clouds, 구름입니다. I move, 저는 이동합니다. Growing, 이거 분사구문이지. 뭐뭐, grow가 성장하다, 되다 이런 뜻이니까 되면서, 어떻게 되면서? 점점 더 무거워지면서, 그리고 점점 더 어두워지면서 returning, 돌아갑니다. 뭐 집으로 돌아간다는 얘기겠죠. 여기까지가 이제 세 번째 본문 좀 짤막했으나 요거까지도 잘 봐두셔야 되겠죠. 자, 그럼 바로 네 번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